혹시 어릴 적 꿈, 서랍 깊숙한 곳에 넣어두고 까맣게 잊어버린 거 없으세요? 오늘은요, AI와 게임 엔진이라는 아주 특별한 열쇠로 그 서랍을 열어서 잊혔던 꿈을 현실로 만든 한 크리에이터의 2년간의 놀라운 여정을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창작은 나이도 능력도 아닌 다시 시작하고 싶은 마음에서 출발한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핵심이 바로 이 문장 안에 다 들어있어요. 혹시 아, 나는 너무 늦었어 라고 생각하고 계셨다면 이 이야기가 바로 당신을 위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자, 그럼 다 같이 시간 여행을 한번 떠나볼까요? 카세트 테이프 돌아가는 소리, 삑삑거리는 조이스틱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 바로 1980년대 모든 게 시작된 그곳으로요.
아마 X세대라면 이 소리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이 끼익 하는 소리가 들리면 이제 완전히 다른 세계로 빨려 들어가는 거죠. 뭐 그라디우스나 메탈기어, 악마성 같은 게임들 속으로요. 그러니까 이 친구의 어린 시절은 딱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는 컴퓨터 모니터 안에 있는 디지털 세상, 그리고 또 하나는 자기 손으로 직접 조립해서 만든 이 프라모델의 세상. 완전 다른 것 같지만 사실은 창조라는 점에서 똑같죠.
그러다 문득 이런 생각을 한 거죠. 어, 잠깐만. 내가 만든 이 멋진 프라모델을 저 게임 안에 넣어서 막 움직이게 할 수는 없을까? 진짜 아이답고 순수한 꿈이잖아요? 근데 뭐 우리 다 그렇듯이 학교 가고 회사 다니고 어른이 되면서 이런 꿈은 그냥 마음 한구석에 넣어두게 되죠.
그렇게 수십 년이 훌쩍 지나가 버렸어요. 꿈은 그냥 희미한 기억이 됐죠. 근데 이게 완전히 사라진 게 아니었어요. 그냥 잠시 잊혔을 뿐이죠. 딱 맞는 열쇠가 나타나기만 기다리면서요.
그리고 마침내 그 수십 년 동안 굳게 닫혀있던 서랍을 열 열쇠가 나타납니다. 바로 인공지능 AI였어요. 잊고 있던 꿈을 향한 새로운 퀘스트가 시작된 거죠.
처음엔 정말 소소하게 시작했어요. 달리라는 걸 알게 되고, 어? 나 같은 똥손도 뭘 만들 수 있겠는데? 하는 희망을 받죠. 그러다 미드저니에 돈을 내고 써보면서, 와, 이건 진짜 대단하다 깨닫고, 마침내 런웨이로 자기가 만든 이미지가 처음으로 움직이는 걸 봤을 때, 와, 그 기분 어땠을까요? 몇십 년 만에 다시 창작자가 된 그 느낌 말이에요.
하지만 있잖아요. 모든 좋은 이야기에는 시련이 있는 법이죠. 마치 용이 지키는 동굴처럼 그의 앞에도 아주 거대한 벽이 딱 나타났습니다. 처음엔 AI가 진짜 뭐든 다 해주는 마법 지팡이인 줄 알았죠. 근데 막상 해보니까 금방 한계가 보이더란 말입니다. 일단 AI가 만들어주는 영상은 고작 5초? 너무 짧았고요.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캐릭터 얼굴이나 배경이 다음 장면에서 막 제멋대로 바뀌는 거예요. 일관성이 전혀 없으니까 이걸로는 도저히 제대로 된 이야기를 만들 수가 없었죠.
자, 바로 여기서 이 이야기가 정말 흥미로워집니다. 보통은 여기서 포기하거든요. 아, AI는 아직 안 되는구나 하고. 근데 이분은 달랐어요. 피하지 않고 그동안 제일 무서워서 쳐다도 안 봤던 끝판왕, 바로 언리얼 엔진에 직접 도전하기로 마음먹습니다.
물론 바로 언리얼 엔진으로 뛰어든 건 아니에요. 일단 블렌더라는 3D 툴부터 차근차근 익혔죠. 그렇게 조금씩 자신감을 얻고 나니까 그제야 괴물처럼 보였던 언리얼 엔진에도 도전할 용기가 생긴 거예요. 아, 이게 한 방에 되는 게 아니라 계단처럼 하나씩 밟고 올라가는 거구나 깨달은 거죠.
그리고 여기서 진짜 똑똑한 전략을 씁니다. AI한테 내 모든 걸 맡기는 게 아니었어요. 대신에 각 분야의 전문가 AI들을 모아서 나만의 어벤져스 팀을 만든 거죠. AI를 내 대체제가 아니라 내 능력을 증폭시켜주는 동료로 만든 거예요.
팀 구성이 이렇습니다. 자, 진짜 사람 같은 캐릭터가 필요하다? 그럼 메타휴먼한테 맡기고, 특별한 3D 소품이 빨리 필요하면 메쉬 AI가 뚝딱 만들어주고, 캐릭터 움직임은 퀵매직 AI, 그리고 배우들 대사에 맞춰서 입모양까지 정확하게 만들어주는 건 헤이젠이랑 헤드라가 담당하는 식이죠. 이제 자기는 감독처럼 창의적인 결정에만 집중하면 되는 거예요.
자, 어릴 적 꿈이 있었고 수십 년을 기다렸고 마침내 AI라는 최강의 동료들까지 모았습니다. 이 모든 게 합쳐져서 과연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드디어 퀘스트를 완료하고 보상을 받을 시간입니다.
2년, 정말 긴 시간이었죠. 수없이 밤을 새우고 실패하고 다시 시도하고 그 모든 과정이 바로 이 숫자 1을 위한 거였습니다. 그의 인생 첫 번째 3D 애니메이션, 단 한 편의 온전히 자신의 힘으로 완성한 이야기요.
물론 이걸 전부 다 혼자 힘으로만 한 건 아니에요. 영화학교 워크숍에 참여해서 배우기도 하고 필요한 소스들은 돈을 주고 사기도 했죠. 여기서 또 하나의 중요한 교훈을 얻은 거예요. 아, 창작이라는 게 꼭 혼자 외롭게 하는 게 아니구나. 주변의 도움, 커뮤니티의 힘을 빌리는 게 진짜 현명한 거구나 하고요.
그리고 이 문장이 이 긴 여정의 진짜 보상이 뭔지 딱 보여줍니다. 기술은 그냥 도구일 뿐이다. 진짜 중요한 건 당신만의 재미있는 이야기다. 맞아요. 목표는 언리얼 엔진 전문가가 되는 게 아니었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하고 싶었던 건 그냥 내 이야기를 하는 거였으니까요.
이 이야기는 이제 우리 모두에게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당신은 어떤 꿈을 서랍 속에 넣어두고 잊었나요? 이제 도구는 정말 많아졌고 기술의 문턱도 믿을 수 없을 만큼 낮아졌거든요. 여러분의 서랍 속에서 잠자고 있는 그 작은 불꽃은 지금 어떤 새로운 열쇠를 기다리고 있을까요?